얼마 전 2월 22일에 정말 재밌는 방치형 RPG 게임인 어나더 소울이 출시를 했습니다. 이제는 방치형 게임이라는 말이 하나의 장르가 되어버린 것 같은데 어나더 소울은 진입 장벽도 낮고 쉽게 접근할 수 있지만 또 깊이 있게 파고들면 여러가지 전략적인 요소들이나 콘텐츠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러한 장르의 게임들 중에서는 현재 가장 잘 만든 게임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러한 종류의 게임들이 어항에서 금붕어를 키우거나 화분에서 식물을 키우는 것과 같이 비슷한 만족감을 줘서 자연스럽게 쑥쑥 성장하는 맛이 좋기 때문에 사이버 수족관을 성장시킨다는 느낌으로 가볍게 접근해서 시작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게임 리뷰에 앞서서 간단하게 게임 내에 있는 시스템 하나를 소개해드리고 넘어가 보자면 어나더 소울에는 최근에 트렌드로 자리 잡고 있는 크리에이터 후원 시스템을 가지고 있어서 게임을 할 때 금액의 일정 비율이 게임사가 아니라 자신이 좋아하는 크리에이터에게 지원될 수 있도록 후원을 할 수 있는 방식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건 시아라는 이름의 시스템으로 게임에서 바로 찾아볼 수가 있는데 게임 내에서는 오른쪽 상단을 보면 이벤트를 누르고 들어가서 아래쪽에 있는 시아를 통해 원하는 후원 코드를 넣어주면 쉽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후원 코드는 언제든지 원하는 사람으로 변경을 할 수가 있어서 자유롭게 등록을 하시면 되고 제 후원 코드도 옆에 적어놨는데 이걸 강요드리는 건 아니지만 후원 코드로 저를 입력해주지 않으신다면 저는 계속해서 숨도 안 쉬고 밥도 안 먹을 생각이라 사람 하나 살린다고 생각을 하셔서 혹시라도 기왕이면 제 거로 등록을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제 어나더 소울에 대한 게임 내용으로 들어가 볼 텐데 여러가지 칭찬할 만한 요소들이 굉장히 많지만 그 중에서도 첫 번째로 좋은 건 가이드 시스템입니다. 게임을 시작하게 되면 귀엽고 조그맣게 생긴 카와이한 악마가 계속 따라다니면서 클릭을 유도해주기 때문에 단순하게 강화는 어떻게 하는지 아니면 제작은 어떻게 하는지 정도에서 고리타분한 내용들만 설명을 해주는 게 아니라 진짜로 게임 플레이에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을 압축해서 알려주고 있어서 기본적인 내용들은 게임 중간마다 등장하는 가이드만으로도 쉽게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볍게 하는 게임인데 내가 왜 가이드를 외워야 되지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런 분들은 게임 화면에서 5시 방향에 있는 보라색 책을 클릭하게 되면 핵심적인 공략들과 정보들을 쉽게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적혀있는 내용들은 커뮤니티에서 팁과 노하우란의 추천수를 가장 많이 받은 글처럼 두리뭉실하게 쓸데없는 이야기들은 빼고 게임에 필요한 내용들만 깔끔하게 정리를 해놓았기 때문에 이것들만 봐도 게임을 이해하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건 자동 사냥을 돌리는 동안 틈틈이 한 번씩 보면 좋을 것 같고, 두 번째는 커뮤니티 시스템이 정말 잘 되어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사실 게임을 하는데 혼자서 하는 건 상당히 재미가 없습니다. 길드나 단톡방을 들어가거나 그런 건 부담스럽기도 해서 혼자 할 때는 누군가와 커뮤니케이션을 한다는 게 극히 제한적이지만 어나더 소울은 과감하게 채팅창의 비중을 높여서 훨씬 더 다른 유저들과 소통하기 쉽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채팅창이 활발해서 서버 전체 유저들이 하나의 길드에 속해 있는 듯한 느낌이 들기도 하고 모르는 것들은 서로서로 물어보고 진행을 할 수가 있어서 개인적으로는 전투 화면의 비중 대신 채팅창의 비중을 늘린 건 이런 장르의 게임에서 정말 탁월한 선택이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만들자고 기획한 개발자분은 정말 게임을 많이 해보고 만들었다는 게 느껴지고 저는 어나더 소울의 인기 비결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채팅 시스템이라고도 보여집니다. 이렇게 초반에는 누구라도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게임 접근성은 잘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제 콘텐츠들을 하나씩 살펴보면 아까 말했던 것처럼 가볍게 하실 분들은 매일 돌아야 되는 던전이라든지 아니면 월드보스 때리기 그리고 아레나 같은 것들을 통해서 다른 유저들과 함께 결투장 정도만 즐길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좀 더 게임에 대해 알아가고 싶다면 캐릭터의 조합을 짜는 것이 중요하고 주점이나 여러가지 방법들로 얻은 캐릭터들을 통해 내가 가지고 있는 덱 중에서 가장 효율적인 진영을 연구하는 재미도 있습니다. 현재 초보자 같은 경우는 언데드 덱이 좋다고 알려져 있는데 네이버에서 어나더 소울 공식 카페를 검색해서 들어오신 다음에 카페에 가입하시고 언데드 덱이나 초보자 덱 같은 내용을 검색하시면 여러가지 세팅 노하우들을 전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공식 카페는 꿀팁도 많이 있지만 보상으로 퍼주는 여러가지 이벤트들을 진행하고 있어서 카페까지 잘 활용한다면 과금 없이도 꾸준한 플레이를 통해 충분히 원하는 덱 조합을 짜는 게 가능합니다. 이건 가이드라인에도 써져 있는 내용이라 과금보다는 식물 키우듯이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하고 혹시라도 스테이지가 막히거나 전투력을 더 높이고 싶다면 과금보다는 한숨 자고 오면 자동 사냥이 계속 돌아가게 돼서 경험치나 각종 스펙에 필요한 재화들을 모아놓고 있기 때문에 뭔가 진행을 하다 막힌다면 여러가지를 연구하는 것도 좋지만 현생으로 돌아와서 자기 일을 하거나 다른 것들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전투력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뭐 쉽고 천천히 갈 수도 있지만 대부분은 그래도 빠른 성장을 원하기 때문에 매번 이벤트로 받을 수 있는 보상 차이는 무시할 수가 없어서 공카 정도는 가입을 하시고 간단한 이벤트들을 참여해서 진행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게임 내에서 당장 사용한 쿠폰들은 정리를 해서 영상 아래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적어두었으니 복사해서 쿠폰란에 입력을 하면 되는데 미션이나 각종 이벤트는 오른쪽 상단에 보이는 보라색 책으로 들어가서 해결을 하면 되고 쿠폰이라든지 각종 설정은 왼쪽에 있는 캐릭터 초상화를 누르면 입력창으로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쿠폰을 입력하고 나면 여러가지 강화에 필요한 재료들이나 뽑기권도 많이 얻었을 텐데 초반에는 triple S급을 쉽게 얻을 수가 없기 때문에 SS급으로 세팅을 해서 주인공 포함 6명을 일단 완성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티어가 높지 않은 캐릭터가 나와도 도감이나 재료로 쓰거나 특정 덱을 완성하는 데 필요로 하는 일도 있어서 합성을 진행하는 동안 여러가지 캐릭터는 가지고 있다면 나쁘지 않게 활용을 할 수가 있고 다이아를 통한 뽑기로만 모든 게 해결되지 않기 때문에 무한던전이나 아레나 같은 특정 콘텐츠들을 꾸준히 돌아서 해당 콘텐츠에서만 나오는 재화들을 모으고 또 그것들을 통해서 다이아로는 살 수 없는 다른 재료들을 수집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처럼 쉽고 편하게 할 수 있지만 콘텐츠의 구성도 짜임새 있게 만들어져 있어서 방치형 게임을 즐기고 싶으신 분들은 새로 시작하신다면 굉장히 만족도 높게 즐기실 수가 있으실 텐데, 이제 게임사에서 정보를 제공하는 것 중에 캐릭터의 티어표까지 가이드로 알려주고 있어서 딥하게 하시려는 분들 중에는 리세마라가 필요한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이 게임은 리세마라보다 무조건 하루라도 빨리 시작을 하는 게 더 강해질 수가 있고, 아까 강해지는 방법에 대해서 잠깐 전해드린 것처럼 리세마라를 해서 시간을 날리는 것보다 그냥 켜두고 자고 오면 리세마라 한 것보다 훨씬 더 강해져 있을 거라서 최대한 빨리 설치를 하고 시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나더 소울의 세계관은 주인공이 이 세계로 떨어지면서 암흑시대의 인류를 구하는 스토리로 이야기가 전개가 되는데, 스토리 자체가 허접하지 않고 판타지 웹소설을 읽어나가는 것처럼 재미있게 몰입할 수가 있어서 중간중간 스테이지를 깰 때마다 등장하는 스토리 라인이나 여러가지 컷신들을 흘려보내지 않고 조금씩이라도 읽어보신다면 게임을 하는 데 있어서 더욱더 재미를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대부분의 RPG 게임들 스토리는 대부분 스킵해서 넘겨버리는데, 어나더 소울은 억지로 스토리를 강제하는 것처럼 스토리 라인이 고봉밥으로 되어 있지 않고 게임의 흐름을 방해할 만큼 많이 등장하지가 않아서 저는 이러한 부분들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스토리를 보다가 이런 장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캐릭터 옆에 스킨 아래를 보면 스토리 정보가 캐릭터마다 따로 마련이 되어 있는데, 각자의 캐릭터 스토리가 어거지로 몇 줄 끼워 넣는 게 아니라 서사적으로 잘 적혀져 있어서 자동 사냥을 돌려놓고 이런 것을 보는 맛도 또 다른 재미라고 볼 수 있습니다. 판타지 웹소설을 좋아한다면 다른 사이트 들어갈 필요 없이 그냥 어나더 소울 깔고 캐릭터 스토리만 봐도 배부르니까 커뮤니케이션 기능과 더불어 이러한 요소들도 놓치지 않고 잘 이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어나더 소울에 대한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 텐데, 제가 소정의 광고료를 받고 해당 게임을 소개하고 있긴 하지만 선택하기 전에 항상 직접 체험을 해보고 여러가지 사항들을 고려해서 진행을 하기 때문에 방치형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시작을 하신다면 재밌게 플레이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구글 플레이 리뷰가 완벽하게 신뢰성이 높은 건 아니지만 평점이 일정 수준을 넘어서 이 정도로 높다는 건 유저들의 만족도가 상당히 높다는 걸 보여주는 거라서 오로지 과금만 바라보는 몇몇 게임들보다는 훨씬 매력적인 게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쪼록 할만한 게임을 찾고 있으신 분들은 어나더 소울 재밌게 즐겨보시고 저는 다음에 또 더 좋은 게임 영상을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